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챗GPT 초쌤입니다. 네, 오늘은 집밥 요리 유튜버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요즘 가정집에서 요리를 하는 영상을 많이 하는 유튜버들이 많죠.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만드는 방법을 우리 챗GPT가 해주고 있습니다. 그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홈피가 있죠? 지금 저는 이렇게 챗GPT 관련해서 이렇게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챗GPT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이 있으면 제 영상 챗GPT 초쌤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GPT-4로 오늘 영상을 제작하는 집밥 요리 유튜버 만들기 그거를 컨셉을 잡아서 해보겠습니다. GPT-4한테 물었습니다. 당신은 집밥 요리 50년 이상 강의해온 전문가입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집밥 요리 유튜버 채널을 만들고 싶어요. 집밥 요리 컨셉 5가지를 알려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컨셉을 시대별 집밥여행, 재료별 집밥 마스터, 5분 집밥 챌린지, 계절별 집밥 요리, 그 다음에 전세계 집밥 탐험, 이렇게 컨셉을 이렇게 잡아줬어요. 그러니까 요 5가지 형태지만 또 추가적인 자기가 관련되는 게 있다면 그 관련해서 질문을 한다면 우리 GPT-4가 답변을 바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다른 내용이요. 집밥 요리 유튜브에 필요한 재생 목록. 어차피 유튜브를 하려면 재생 목록이 있어야 되거든요. 저 같으면 요 재생 목록 있죠? 요걸 누르면 저도 여러 가지 형태의 재생 목록이 있는데 요 재생 목록 5가지를 좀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알려줬죠? 기초 집밥 요리, 계절별 요리, 그 다음에 20분 이내 빠른 요리, 그 다음에 건강과 다이어트 요리, 전통 집밥 요리, 이렇게 내용까지 전부 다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집밥 요리 하시는 분들은 요 GPT-4한테 어떤 형태로 하는지 질문을 하면 이렇게 답변을 해주고 있어요. 다른 걸 또 질문을 해봤어요. 집밥 요리의 초대 손님과 강사 초대 시 동영상 제작 방법하고 준비물 목록, 준비물이 왜 필요한지 자세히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동영상 제작 방법, 그 다음에 준비물 목록, 그 다음에 추가 고려, 요건 뭐 없었고요.
동영상 제작 방법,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보여줬는데, 뭐 기획 단계, 초대 손님의 선정, 요리 선정, 촬영 일정과 장소 결정, 이거 봐요. 기획 단계부터 준비 단계, 시나리오 작성, 촬영 장비 및 세팅 확인, 요런 단계, 촬영 단계, 편집 단계. 그 다음에 준비물 목록도 이렇게 해줬죠. 촬영 장비 있고 요리 재료. 촬영 장비는 요게 필요하고 요리 재료에는 요런 게 필요하다. 요런 거를 해줬고, 기타로는 촬영 스크립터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해줬죠. 이렇게 지금 현재 그 초대 손님하고 강사 초대 시 필요한 내용을 이렇게 다 해줬어요. 그 다음에 추가로 또 제가 얘기를 해봤어요. 집밥 요리 준비물을 시장조사부터 요리까지 전체적인 동영상 제작 방법하고 강의 내용을 알려주세요 했더니, 시장조사할 재료를 구매하고 시장조사 재료 구매, 동영상 제작 팁, 그 다음에 요리 준비, 요것도 동영상 제작 팁도 시장조사하고 이런 거를 보여줌으로 해가지고 주부들한테 아, 요 재료는 얼마다 얼마다 요걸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요리 준비, 재료 손질하고, 그 다음에 장비 및 도구 준비하고, 그 다음에 요리 과정, 요리 시작해서 요리 팁 공유도 같이 하고 있죠. 주부들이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리 완성 및 시식, 요리 완성도 하고 시식은 어떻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동영상 편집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렇게 업로드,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아마 요 컨셉이면 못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GPT-4 많이 활용을 하시고요. 유튜브 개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집밥 요리 중 초보들을 모집해 강의하는 동영상을 제작하고 싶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걸 알려달라고 했더니 강의 계획, 그 다음에 강의 준비, 그 다음에 동영상 촬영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요 편집까지, 강의 내용까지 어떻게 해라, 이렇게 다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GPT-4한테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유튜브를 개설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또 배너 이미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요 사진이 나왔죠. 여기 보면 50대 중반 한국인 여성으로 뒤에 배경이 시골 주방 모습이고 셰프 복장, 선글라스 착용하고 유머 있고 활동적인 여성으로 이렇게 표현해 달라더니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요. 괜찮죠? 이미지가 좋잖아요. 그 다음에 다른 이미지를 또 해보세요. 이거는 시장 조사하는 걸 했는데 시장 갈 때 셰프복을 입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셰프 일반 평상복으로 해달라 그랬더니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셰프복을 입고 초보들을 초대해서 강의하는 강의장 이미지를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요걸 보여줬죠. 요거. 그래서 우리 초보들이 와 있고 강의하는 영상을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렇게 썸네일을 요거로 썼죠. 집밥 요리 유튜버 만들기 요거로 제가 썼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영상 이미지 잘 만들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김치찌개를 강의하려고 합니다. 재료 이미지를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다 보여주고 있죠. 내가 원하는 거 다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고하셔서 이렇게 멋진 이렇게 배너 이미지도 구하고 재료 이미지도 구할 수 있는 이런 챗GPT4입니다. 여러분들이 집밥 요리하는데 안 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참고하셔서 유튜브 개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부탁드리고요. 맴버십 가입은 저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집밥 요리 만들기, 유튜버 만들기 해봤고요. 강의는 챗GPT 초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